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 예배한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또 이 하루 승리할 수 있도록 힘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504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명령 전할 사자여, 구원의 소식 손에 들고서 그 소식 널리 전파하여서 주님의 길을 곧게 하여라. 거친 사막 또 늪을 건너서 밀림과 바다 높은 산 넘어 주저치 말고 힘을 다하여 주님의 길을 예비하여라. 믿음으로 그 길을 닦아서 약속의 성취 보게 하소서. 싸움이 없고 다툼 그칠 때 평화의 왕이 오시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은 시편 98편 말씀을 같이 읽고 우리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보겠습니다. 시작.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뭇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98편 말씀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송시입니다. 거의 비슷한 말씀이 우리 7월 마지막으로 이어져 가고 있죠. 시편 네 번째 책인 4권의 책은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내용이 주를 이룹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 찬양의 가사, 시편을 읽으면서 마음의 노래와 찬양이 충만하게 일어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기쁨이 가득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통치하고 계시기 때문이고 우리가 그분의 백성이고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찬양할 이유가 충분히 있습니다. 다른 조건들을 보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또 슬프고 걱정할 일들이 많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믿으면 그 모든 슬픔과 걱정의 이유가 찬양의 고백으로 바뀔 겁니다. 그걸 경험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 고난과 슬픔과 어려움이 찬송으로 바뀌는 고백, 그걸 하셔야 합니다. 우리 이번 달에 이지선 자매가 쓴 꽤 괜찮은 해피엔딩 책 읽었잖아요. 십수년 전에 이 전신 화상을 입고 생사의 기로에서 하나님을 부르고 그분의 도우심을 구할 때 원망한 날도 많고 막연하게 기다려야 됐던 날들도 많지만 결국은 그때의 일들이 찬양의 고백이 되었지 않습니까? 쉽지 않은 일이지만 그렇게 바뀔 수 있는 이유, 그 모든 순간순간마다 고비고비마다 함께 하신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이지선 자매가 했던 얘기 중에 가장 기억 남는 게 뭐냐면 자기는 비교하지 않기로 했다는 거였어요. 누구와 비교하면 또 자기 스스로와도 비교해서도 과거에 그 예뻤던 아름다운 외모, 그때에 비하면 지금을 비교하면 슬프고 또 괴롭겠지요. 자기가 살기 위해서라도 비교하지 않았다, 이런 말을 썼습니다. 살기 위해서라도 비교하지 않는, 오늘 하루를 오롯이 살아내는 마음으로 살았더니 모든 것이 찬양의 이유가 되었다.
또 남들은 사고를 당했다라고 표현하지만 자기는 그렇게 말하지 않기로 했다고 하죠. 사고를 당한 게 아니라 사고를 만났다. 당했다 그러면 뭔가 피해자가 된 것 같고 우울해져야 될 것 같잖아요. 속상한 일이 있었던 것을 자꾸 떠올려야 되는 게 싫었다는 거죠. 사고를 그냥 만난 거예요. 길을 가다가 들꽃을 만난 것처럼 사고를 만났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생각을 바꾸니까 삶의 찬양이 회복됐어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생각을 잘 지키십시오. 마귀가 주는 생각, 또 나 환경이 주는 생각, 나 스스로가 하는 생각들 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을 따라 이번 한 주도 믿음으로 살아보시길 바랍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을 붙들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아름다운 놀라운 삶의 열매가, 성령의 열매가 아름답게 맺혀가는 것들을 보게 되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찬양하기 원합니다. 모든 것이 찬양의 이유가 될 수 있음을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 경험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 오늘 내 삶에 어렵고 걱정하고 근심할 이유 충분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찬양의 이유로 바꿀 수 있는 그 유일한 방법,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온전히 믿을 때 가능함을 우리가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마음 가운데 말씀해 주시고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며 믿음의 하루를 걸어가 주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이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